여기는 저기 하니까 네.
여기 여기 찍어 찼지.
그냥 이렇게 찍으시면 될 것 같아요. 켜놨어요. 그냥 찍으시면 돼요.
아, 내, 내 어디? 기훈, 기훈. 너였냐? 아, 기훈이야, 기훈이야. 아, 기훈. 그럼 조합해 찼던 거야. 기훈이야. 너야? 둘 다 기훈이야. 아, 너 둘 다 너야?
네.
환장하겠네.
아, 아직 형이 멘탈 덜 나갔어.
아, 씨발.
이제야 나갔어.
이제 나갔어, 이제 나갔어. 와, 임준이 형. 내가 웬만하면 안 나갔는데 너였냐? 두 개 다 이 형이었어.
형 오늘 엠오엠 확정. 형 덕분이야.
두 개는 아니고 하나는 내 거고 하나는 아니지.
아, 하나는 하나 아니지.
세훈아, 심판 좀 봐. 형은요? 나 허리가 안 좋아. 야, 경기도 안 뛰는데 씨. 야, 이게 이게 나가는 거야? 다 정해져 있어. 나 나가는 거야 이게?
저기 수주 얘기했죠?
나 여기 나가는 거야?
네.
도영이 형 화이팅!
그거라도 해봐야.
네.
아, 보험, 보험이라도 들어봐야지.
아, 아.
어, 그러고 저거 회장님 십오 일하고 이십이 일로 일정 아시죠?
예, 예.
나는 낚시 보는 재미로 낚시장 가서 낚시 벌벌
아, 이거 이거 막, 막대기 하나 누구야? 내가 해?
너 나하고야 벌써 몇 년 지기야.
이거 이 방향?
이십 년, 이십 년 이지. 이십 년 넘었지. 아유. 지금 이십 년이 넘었지. 지금 우린이가 몇 살이요? 어. 스물셋이지. 그러면은 그 태어나기 전이니까 삼십 년 지기야. 우리 삼십 년 지기. 사이 나와가지고 삼십 년 지기 하면 진짜.
십 년이야?
그렇지. 구십오 년, 육 년, 구십오, 구십육. 우리 딸이 완추에서 돌잔치 했는데 그래가지고 스물 지금 세 살이야. 이 살. 아이고, 막내, 막내가 구십구 년생.
예. 자, 한잔 하세요. 네. 아니, 운동장 때문에도 어쩔 수밖에 없어. 유동을, 유동을, 유동을 했어. 왜냐면 다음 주 화요일 날 운동장 그 예약인데, 그렇게 안 잡아주면은 유월 달에는 못 해가지고 안 돼. 운동장 때문에라도 날짜 확정해야 돼. 그래서 십오, 이십, 이십일 거를 또 이틀 빼드리거든. 그래서 이제 화요일 날 운동장 예약이니까 십오, 이십 빼주고 나머지 이십 거 토요일. 형, 형님, 어서 오세요.
잠깐 줘, 졸랐는데.
올해 씨발 이제 가서 야외 한번 가자고. 아, 참 해서 아, 이거 제주도 씨발 갔었어야 되는 건데 근데 그지? 제주도 비행기표는 미리미리 끊으세요. 그냥 가는 거야 일박 이일로. 가서 숙소하고 먹는 것만 딱 해가지고 거기도 누구 있다면서 그, 그 양반하고 해서 그쪽 팀하고 매치 한번 해봅시다 해가지고 공 한번 차고. 비행기 씨발 싼, 싼, 싼 게 비행기 값인데 또 그것도 이제 돈 다 올라가지고. 어서 오세요. 아니, 늦, 늦었다 생각했더만 안 늦은 게 아니네? 늦을 때 빠를 때.
예약이 그
어.
야간 어, 야간 라운딩 하고 와서 지금도 이제는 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바람이 불어도 바람이 불어도 이게 기운이 아침 기운이니까 그리고 저녁 딱 되니까 낮에는 졸더라고.
그렇죠? 바람 안 불어?
그리고 저녁 해가 딱 떨어지니까 바람이 확 불어.
네, 아, 바람이 아, 나 경 가면 와, 뭔 바람에 아주 그냥 내가 갈 때마다 우린 거긴가 거기만 빼고는 완전히 그냥 사람들이
여기 한 평에 저기
오월달에 삼 박 사 일 제주도 또 가지고
그러면 차는 차는 그거 차 가지고 다니기가 번거롭지 않아?
거기 뭐 공항까지 왔다 갔다 해주면 되지.
응.
근데 거기는
근데 그 매일 못하고. 그 렌트카 갖고 들어와야 되잖아. 누가 한 사람이 가가지고 나머지는 다 기다리고. 요즘 그거 안 한다며. 가야 된다며 렌트 회사로.
렌트 그 여행비 하고 골프 이렇게 하면
어, 어.
그러니까 피엠 안 끼면 안 돼. 그러니까 이 경험, 그러니까 돈 날려본 애들이 외식, 나도 지금 외식 회사 거 하나 해주고 있거든.
공항에 여행
지금 외식 회사랑 이렇게
차가 갖다 줘?
갑을 해주는 금융 서비스 하는 그 스타트업 있어. 거기 두 군데 거 해주고 있는데 그런 식으로 하고 있어. 그래서 딱 보다 주는 게 그 디자인 가지고 말을 하지 말고 디자이너는 네가 고용하고 그 컨펌은 네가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어플리케이션 디자인은 따로.
어, 디자인은 따로. 그러니까 우리가 만들어서 주면은 한 소리 하니까 디자인은 네가 해서 주면 나는 이걸 가동하게 해줄게. 디자인은 마음껏 보고 시간 주고 보면서 얘기를 해야 돼. 왜냐면, 왜냐면 일반인이기 때문에 우리 눈이 안 보이는 대화가 안 되는데 개발자는 눈이 안 보이는 뒷 얘기들을 서로 견제하면서 대화를 해야 되거든.
아, 그러면은 개인적으로 예약해서 가는 게 아니라 투어로 해서 간다고.
그런 게 있어서 가격도 하나도 안 중요해. 제일 중요한 게 가격. 가격은 일단 뒤로. 왜냐면 없으면 없는 대로 싸게 만들 수 있거든. 가격은 일단 뒤로 차치하고 일단 보기 좋은 게 안 되면 고객사에서 컨펌이 안 나. 무조건 컨펌이 안 나.
근데 보통 이게 사이즈에 따라 다르지만 기간이 얼마나
기획이 안 되면 기획 어떻게 하느냐. 코딩 자체는 난이도가 없어. 코딩 자체는.
회원권으로
근데 나 같은 경우는 내가 다 책임지고 기획을 했으니까 나는 다 만드는 데까지 육 개월 걸렸어. 그러니까 거기에 들어가는 게 외부로 보이는 페이지 두 개, 그러니까 이알피 하나, 그리고 예약할 수 있는 시스템 하나, 그리고 디자이너 얘네 애들이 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 하나, 이렇게 해서 네 개 만드는 육 개월 걸렸거든. 기획이 사실 삼 개월이야.
조용할게요, 보이세요?
이렇게 이렇게 만들자 해서 하는데
어, 작년까지
얼마인지 그냥 웹하반스는 충분해.
모르겠어. 나는 지금 어떻게 되는지 모르. 거기 가면 결국은 일이 어느 정도까지 진행이 됐었는지를 파악을 해야 되니까. 예를 들어서 뭐 기획을 다 해놓고 중간에 멈춘 건지, 근데 그 오너가 전임 팀장 일만 벌려놓고 수습이 안 됐다고 얘기하는 거 보면 내가 보기엔 시작은 뭔가 한 것 같은데.
왜냐면 계속 충돌 나지. 왜냐면 보통 우리가 뭐 일 다 해줄 때는 야, 돈 줄 테니까 네가 알아서 하는데 이거는 그게 안 돼. 돈을 아무리 많이 줘도 내가 갈아 넣어야 되거든. 근데 어떤 미친 직장인이 그걸 갈아 넣을 수가 없어. 핵심이 핵심이 대가리 빠개지게 그걸 하는 사람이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회사에서 혼자 하기가 힘들고, 그러면 in-house로 애들 고용해서 하면은 엄두가 안 돼. 그러니까 이게 문제인 거야. 고용해서 하면은 애들이 계속 이러고 있어.
그러니까 이게 웬만한
삼 개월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이러고 있을
큰 회사가 아니면 개발자, 그러니까 완전히 자체 개발이 어려우니까.
자체 개발은 하면 안 돼.
자체 개발하는 데도 많더라요.
그럼 돈이 한 열 배 들어, 내가 봤을 때.
그럼 어플리케이션만 만드는 회사들이 많은가 보네.
딱, 딱 두, 두 개, 두 개만 정해주면 돼. 디자인하고 예산만 주면 돼. 그럼 그거에 맞게 그냥 할 수, 하면 되니까.
나 지금 가, 나는 사실 그쪽 업무는 해본 적이 없어서 나는 전략기획으로 해서 그냥 사업 잘 굴러가게 하는 일만 하려고 했는데 그 얘기를 하니까 아, 가봐야지. 근데 모르겠다. 나도 어디 갈지. 교육업계에 계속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나도 이제 다음 달부터 들어가는 게 구인구직 수업 하거든. 그래서 내가 하는데 정부 지원 합격해가지고,
구인구직 어플리케이션?
음, 뭐 웹사이트라서 돈을 받고 와.
정부 거?
아니, 아니, 정부에서 지원금 받고 사업 기획. 내가.
너, 너 사업, 너 사회.